지금까지 에너지, 도대체 에너지라는 걸 물리에서 어떻게 정의를 하지? 그 얘기를 했고요. 에너지 보존을 우리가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에너지 보존, 이 보존은 반드시 대칭성과 관련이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고, 그래서 시간 이동 대칭이 있으면 에너지가 보존이 되는 거고, 공간 이동 대칭이 있으면 운동량이 보존이 된다, 뭐 이런 얘기를 이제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이제 얘기를 듣고 나면, 아, 에너지라는 게 정말로 보존이 되는구나. 물리적으로, 수학적으로 그건 증명이 되는 거구나. 그러면 에너지가 보존이 되는데 왜 사람들이 자꾸 에너지 절약을 하라고 하지? 에너지는 어차피 보존이 되는데 그게 우리가 절약할 필요가 있을까? 라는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왜 우리가 에너지 절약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저도 집에서 항상 이렇게 불을 켜놓고 다니면 이제 와이프가 항상 불 끄라고, 그래서 에너지를 절약해야 된다, 전기를 아껴야 된다, 뭐 물론 돈도 아껴야 되고요. 그렇죠. 그래서 항상 우리가 에너지를 절약해라, 에너지를 절약해라, 쓰지 않는 전기는 좀 아끼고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한단 말이죠. 왜 에너지를 절약을 해야 되는 걸까? 에너지는 어차피 보존이 될 텐데, 이 세상에 에너지는 보존이 되는데 왜 나는 에너지를 절약을 해야 될까? 왜 그런 걸까? 왜 그러냐면 결국은 그 이유는 뭐냐 하면, 에너지를 절약해야 되는 이유는 우리가 쓰는 에너지, 그 쓸모있는 에너지를 절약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모든 에너지를 우리가 다 쓸 수는 없기 때문에 우리가 쓸모있는 에너지라는 건 한정돼 있고, 그 쓸모있는 에너지를 우리가 절약을 해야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세상에는 아까 얘기했듯이 세상에는 많은 에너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너지는 그 형태를 계속해서 바꾼다고 했죠. 운동 에너지가 위치 에너지가 되기도 하고, 이게 열 에너지가 되기도 하고, 전기 에너지로 바뀌기도 하고. 근데 이런 다양한 에너지 중에서 쓸모 있는 에너지는 도대체 뭘까? 그 쓸모 있는 에너지를 우리가 아껴야 하거든요. 그래서 그럼 뭐가 도대체 쓸모 있는 에너지지? 쓸모 있는 에너지의 조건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변환하기가 쉬워야 됩니다. 이 에너지를 다른 걸로 변환하기가 쉬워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에너지를 저장하기가 쉬워야 됩니다. 그래야지 언제든 우리가 그 에너지를 끄집어내서 쓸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세 번째, 이 에너지를 전달하기가 쉬워야 됩니다. 내가 아무리 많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이거를 누구한테 줄 수 없다면 이 무용지물이잖아요. 그래서 에너지, 그러니까 쓸모 있는 에너지라고 했을 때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첫 번째, 변환하기 쉽고, 그리고 두 번째, 저장하기 쉽고, 그리고 전달하기가 쉬워야 된다. 그러면 우리 인류가 사람이 이제 살면서 인류가 그러면 어떤 식으로 우리가 에너지를 썼을까? 잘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처음 사용했던 아주 쓸모 있는 에너지의 형태는 뭐냐 하면 밥입니다.
먹는 거죠. 왜냐하면 잘 생각해 보시면 우리가 아침밥을 먹고 점심밥을 먹고 초콜릿을 이렇게 먹으면 이 에너지를 변환할 수 있죠. 왜냐하면 이걸 먹고 나서 우리 몸에 들어오면 우리가 어떤 일도 할 수 있잖아요. 이걸로 우리가 움직일 수도 있고, 내가 어디 갈 수도 있고, 어디 뭘 칠 수도 있고, 건물을 지을 수도 있고. 그래서 그 에너지를 쌀이나 초콜릿으로부터 우리가 받는 그 에너지를 어떤 걸로도 우리 몸이 변환해 줄 테니까 이게 이제 쓸모있는 에너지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저장하기도 쉽죠. 우리 몸속에 저장해 놓으면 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거 전달하기도 쉽습니다. 내가 가면 되니까. 내가 가서 일을 해주면 되잖아요. 이렇게 전달하기도 쉽습니다. 이게 이제 인류가 사용했던, 가장 처음 사용했던 에너지의 형태가 됩니다. 근데 요거에서 이제 사람들이 아, 그럼 에너지를 조금 더 효율적으로 쓰자라고 해서 이제 나온 게 태우는 거죠. 태워가지고 그 불을 쓰는 겁니다. 그 불을 썼더니 아, 그냥 인간이 그냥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효율적인 것 같다. 그래서 이 불을 써가지고 이걸 이용해서 증기기관 같은 걸 만들어가지고 막 기차를 움직이는 겁니다. 기차를 이렇게 움직이면 아, 이게 엄청난 에너지를 이제 쓸 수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쓰다가 현대에 들어서 현대에서 우리가 쓰고 있는 대부분의 에너지는 바로 전기 에너지죠. 그래서 모든 에너지를 다 전기로 바꿉니다. 전기로 바꿔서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겁니다. 왜 전기를 쓰냐 하면 그 전기라는 게 다른 걸로 변환하기가 굉장히 쉽고요. 저장하기가 쉽고, 그리고 전기는 전달하기가 쉬우니까 전선으로 이렇게 쭉 전달하면 되니까. 그래서 우리가 전기를 쓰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현대의 모든 걸 다 지금 전기로 바꾸고 있고, 심지어 자동차도 이제 전기로 다 바꾸고 있는 상황인 거죠. 자, 근데 이게 인류가 이제 보통 지금까지 썼던 에너지인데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이 조금 더 생각해 보셔야 될 게 뭐냐면, 에너지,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일상생활에서 뭐 용어를 몇 가지 사용하는데, 아, 에너지가 크다 이런 얘기를 쓰기도 하고요. 힘이 세다 이런 얘기를 하기도 하고, 파워가 세다 이런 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을 보면, 아, 저 사람은 힘이 센 사람, 에너지가 많은 사람, 아, 파워가 뭐 센 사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단 말이죠. 근데 물리에서 이 세 가지 용어는 다릅니다. 힘과 파워와 에너지는 다릅니다. 요걸 이제 극적으로 나타내는 게 요 표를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요 표에서 저 칼로리라고 적혀 있는 게 바로 에너지의 총량이 되죠. 그래서 뭐 총알도 있고, 총알이 날아가면 운동 에너지가 있잖아요. 그게 에너지입니다. 그래서 그거 해봐야 9.9 칼로리밖에 안 되고요. 건전지는 조금 더 높죠. 150 정도 되고. 근데 여기서 재밌는 게 뭐냐면 TNT란 건 뭐냐면 폭약이죠. 폭탄을 빵 터뜨렸는데 그 에너지는 650임에 반해서 우리가 초콜릿 칩 쿠키를 먹으면 거의 5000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에너지를 보면 초콜릿 칩 쿠키가 그 폭탄보다 훨씬 에너지가 높습니다. 그래서 에너지는 훨씬 높고요.
뭐 석탄도 조금 더 높고 버터나 휘발유는 훨씬 더 높고요. 이런 식으로 에너지가 훨씬 더 높은데, 근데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아니 폭탄과 초콜릿칩 쿠키가 완전히 다른데 그 다른 건 도대체 뭡니까? 그건 뭐냐 하면 바로 파워, 우리가 일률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전체 에너지는 초콜릿칩 쿠키가 더 많은 게 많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파워라는 개념은 뭐냐 하면 단위 시간당 얼마나 많은 에너지를 내뿜느냐, 이게 바로 파워입니다. 그래서 초콜릿칩 쿠키를 우리가 먹으면 에너지가 많지만 그 많은 에너지가 일주일 동안 계속 천천히 나오겠죠. 근데 폭탄이라는 거는 1초 만에 그 에너지가 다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단위 시간당 나오는 에너지가 많기 때문에 그게 위험한 거고요. 그게 바로 파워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에너지가 단순히 크다라는 것보다는 어떤 힘을 쓰고 뭔가 이게 위험하다라는 거는 파워, 그러니까 일률이 크다. 그러니까 그걸 여러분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우리의 현대사회를 보시면 아까 얘기했죠. 현대사회에 우리 모든 에너지는 지금 뭘 쓰고 있냐면 전기 에너지를 쓰고 있는 겁니다. 전기 에너지. 왜냐하면 그게 가장 쓸모 있는 에너지니까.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 매일매일 우리가 어떤 일을 하고 있냐면 저 발전소에서, 화력 발전소에서 막 태워요. 막 태운 다음에 이걸로 전기를 만들어요. 이걸 전기를 만든 다음에 그 전기를 쫙 각 가정에 다 보냅니다. 가정에 이렇게 쭉 보내면, 전기를 쫙 보내면 가정에는 그 전기를 받아가지고 다시 불을 내요. 여러분 그 뭐죠? 그 렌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전기를 받아가지고 다시 불을 내고 그 위에서 음식을 하잖아요. 다시 태우는 겁니다. 그래서 태워서 열을 내고 열로 전기를 만들어서 전기를 보내서 그걸로 다시 열을 내고 다시 태웁니다. 그럼 애초에 그럴 것 같으면 이렇게 변환하지 말고 처음부터 그냥 열로 태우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지만 전달할 수가 없죠. 내가 여기서 장작불을 뗀다 그래서 저걸 다른 지역까지 전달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전기로 만들어서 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전기가 가장 쓸모 있는 에너지고요. 근데 요렇게 이제 하다 보니까 이 전기를 만드는데 많은 문제들이 지금 발생을 하고 있죠. 그래서 뭐 많은 환경오염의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기 때문에 지금 많은 과학자들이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이 부분, 전기를 만들어내는 부분을 조금 더 친환경적으로 바꿔야 되겠다. 그래서 그냥 태우지 말고, 태워서 전기를 만드는 게 아니라 태양광을 쓰거나 아니면 풍력을 쓰거나 아니면 수소 같은 걸 써서 이런 걸로 어떤 전기를 만들어 가지고 그 전기를 우리 가정에 보내서 그걸로 음식을 하도록, 그걸로 다시 태우도록 이렇게 이제 바꾸는 거고, 이렇게 새로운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요 분야도 굉장히 중요한 분야고, 여러분이 과학을 하시겠다, 과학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면 여기를 더 연구해 보는 것도 좋은 주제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왜 우리가 에너지 절약을 해야 되는지 이해하셨을 겁니다. 왜냐하면 에너지라는 건 보존이 되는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보존되는 걸 우리가 에너지라고 정의를 했으니까. 그러나 쓸모있는 에너지는 따로 있다. 이 쓸모있는 에너지, 왜 쓸모가 있냐? 그 쓸모있는 에너지의 정의는 뭐냐? 변환하기 쉽고 저장하기 쉽고 그리고 이거를 전달하기가 쉬워야 된다. 그런 에너지가 바로 전기 에너지고, 그래서 우리가 이 전기 에너지를 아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